자, 오늘은 최저임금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법에 의해서 결정된 시급은 팔천오백구십 원이죠. 실제 임금이 삼백만 원이라고 해도 최저임금에 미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고, 이 최저임금과 내 실제 임금을 비교해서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해도 최저임금에 미달하는 경우가 있으면 근로자는 더 받아야 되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벌금의 처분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최저임금이. 그리고 참고로 저는 공인 노무사가 아니고 상식적인 측면에서 최저임금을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최저임금 관련해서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일단 최저임금을 계산하는 거, 실제 임금을 비교하는 거. 그럼 최저임금은 두 가지예요. 시급제로 받는 사람하고 월급제로 받는 사람이 있다. 시급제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주 열다섯 시간 이하만 일하는 시급제 사람이 있고 십오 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에 뭐 두 시간씩 일한다고 쳐봐요. 두 시간 곱하기 오 일이죠. 그러면 열 시간이니까 십오 시간이 안 되죠. 그래서 십오 시간이 안 될 때는 시간 곱하기 최저시급 팔천오백구십 원을 곱하면 이게 최저임금이에요. 어, 어렵지 않죠. 그런데 십오 시간 이상 일하면 이 최저시급에 뭐가 들어가냐면 주휴수당이라는 게 들어가요. 주휴수당이라는 거는 일주일에 기본적으로 열다섯 시간 이상 일하면 하루 정도 일한 거를 추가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여덟 시간 동안 일한 사람은 오 일 동안 일하면 사십 시간을 일하면 여덟 시간 일한 하루 더 일한 걸로 추가 수당을 주는 거예요. 법정 근로시간의 최대치는 하루 여덟 시간, 오 일에서 사십 시간입니다. 그러면 사십 시간을 일한 근로자라고 했을 때 최저시급이 팔천오백구십 원이죠. 여기에다가 주휴수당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하루치를 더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몇 시간을 곱해야 돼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일했으니까 여기에 시급 팔천오백구십 원을 준다. 그러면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여덟 시간 매일 똑같은 시간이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월요일 날은 두 시간, 화요일 날은 세 시간, 수요일 날은 네 시간, 목요일 날은 다섯 시간, 금요일 날 여섯 시간 이렇게 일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다 더하면 이십 시간을 일한 거죠. 그럼 이십 시간을 일했으니까 이십 시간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은 팔천오백구십 원은 계산이 되는데, 주휴수당은 평균적으로 일한 거에 대한 비례를 해야 되니까 여덟 시간을 곱하고요. 여덟 시간 대비해서 총 일주일에 사십 시간 대비 몇 시간 일한 거예요? 이십 시간 일한 거죠. 비례적으로 여덟 시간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네 시간을 더한 걸로 계산을 해준다 이거예요. 이것 때문에 뭐 시간 곱하기 시급 이렇게 계산하면 틀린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열다섯 시간 일한 사람한테는 완전히 최저임금이 달라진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급제 같은 경우는 월 소정 근로시간 곱하기 시급이겠죠. 팔천오백구십 원. 이 월 소정 근로시간은 주, 주 소정 근로시간, 일주일에 소정 근무 시, 근로시간이 있으니까 원래는 사 주를 곱해야 되잖아요. 그죠? 한 달에 사 주니까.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사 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보세요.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죠. 나누기 열두 달에 나누기 칠 일로 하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일 년은 몇 주로 나눠지냐면 사 점 삼사오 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주 소정 근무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를 하면 총 근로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에 소정 근무 시-, 근로시간은 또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여기까지는 계산할 일은 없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실 소정 근무 시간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몇 시간 일했냐 이거예요. 주휴시간 빼고. 그럼 예를 들어 여덟 시간이라고 칩시다. 여덟 시간 곱하기 오 일이니까 사십 일이죠. 사십 시간이죠. 여기에서 주휴시간 얼마라고 했어요? 여덟 시간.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은 사십팔 시간이죠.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요? 사 점 삼사오 평균 주수를 곱하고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요? 시급 팔천오백구십 원을 곱하면 이게 뭐다? 최저임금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의 최저임금은 이 방송을 돌려보면서 계산할 수가 있을 거예요. 나의 최저임금은 얼마다. 그랬을 때 실제 내가 받는 월급 급여 명세서의 임금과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내가 최저, 실제 임금을 최저임금보다 더 많이 받고 있는지 덜 받고 있는지를 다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실제 임금은 간단하마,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자, 실제 임금을 계산할 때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일 번은 기본급과 직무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월급 명세서를 보면 이거는 최저임금에 포함이 돼요. 최저임금에. 그런데 야간수당, 연장수당, 휴일수당 뭐 이런 거는 최저임금에 불포함돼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최저임금대로 받고 야간수당, 연장근로수당, 휴일수당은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중간 형태가 있어요. 중간 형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매달 나오는 정기상여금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만 최저임금에 포함시키고, 복리후생비, 예를 들어 뭐 교통비라든가 식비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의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만 최저임금에 포함해요.
그러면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최저임금에 포함이 안 되면 안 될수록 근로자한테는 좋고, 사용자, 즉 대표이사나 사장님들한테는 이렇게 어차피 주는 돈들이 최저임금에 들어가면 최저임금을 위반하지 않겠죠. 기존에는 별도로 나갔던 수당들이 최저임금에 포함하고 있단 말이에요. 포함되고 있단 말이에요. 사장님한테 좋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로기준법이 바뀌고 있다. 그래서 지금 노동계가 많이 반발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제 임금을 비교하는 건 좀 더 어려운 얘기고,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최저임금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